육. 매스터 미가엘들의 운명. 지역 우주를 다스리는 칠중의 매스터 통치자들의 본성이나 운명에 관해 누구도 최종 권한으로 추정하여 논할 자격이 없다. 그런데도 우리 모두는 이 문제에 대해 많은 추측을 하고 있다. 각 파라다이스 미가엘이 그의 이중 기원이 있는 신 개념의 절대자라고 우리는 가르침을 받았고 그렇게 믿는다. 따라서 그는 우주의 아버지와 영원한 아들의 무한한 실제 단계를 구현한다. 미가엘들은 총체적 무한성 안에서 부분인 것이 분명하지만 그 기원에 관련된 무한한 부분에 관련해서는 아마도 절대적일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현재 우주시대에 그들이 하는 일을 관찰하면서 유한을 뛰어넘는 어떠한 활동도 발견하지 못한다. 추측할 수 있는 어떤 초유한적 능력도 아직 드러내지 않았음이 틀림없다. 생명존재로 자신을 수요하는 생애를 마치고 최상의 우주 주권자의 높이로 승진하는 것은 미가엘의 유한한 활동 능력이 완전히 해방되고 그에 뒤따라 유한을 넘는 봉사를 위한 능력이 수반된다. 이와 관련하여 우리는 그러한 마스터 아들들이 새로운 종류의 생명존재를 생산하는 것이 제한된다는 것을 주목하고 있다. 이는 의심할 여지 없이 그들의 유한을 뛰어넘는 잠재력의 해방에 의해 필요한 제한이다. 아직 밝혀지지 않은 이 창조자의 능력은 현재 우주시대를 통하여 아직 드러내지 않고 있으리라 추측된다. 그러나 아주 먼 앞날에 언젠가 지금 바깥 공간에서 동원되는 우주들에서 실중의 마스터 아들과 일곱째 단계에 있는 창조영의 결합은 초한 수준의 봉사에 이르고 궁극의 우주 중요성을 가진 초월 수준에서 새로운 사물, 의미, 가치의 출현이 뒤따를 수도 있다고 우리는 믿는다. 슈프림의 신이 체험적 봉사로 말미암아 실제화하는 것처럼 창조 아들들도 깊이를 알 수 없는 본성에서 파라다이스 신성 잠재력의 퍼스널 실현을 성취한다. 유란시아에 있을 때 그리스도 미가엘은 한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했다. 그리고 우리는 미가엘이 영원이라는 것은 문자 그대로 길, 진리, 생명이 될 운명이며 최상의 신성으로부터 궁극의 초안을 거쳐 영원한 신의 최종으로까지 인도함으로써 모든 우주의 personality들을 위한 그 길을 언제나 환하게 비출 것을 믿는다. 유버르사에서 온 한 지혜 완성자가 발표하였다.